아, 아,
기분 너무 안 좋은데?
어, 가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졸린가? 바람이 많이 불어.
어.
아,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오빠 근데 나한테 뭐 이딴 걸 사왔냐 그랬잖아. 왜 먹어?
이 안에 크림 있는 줄 몰랐어. 와.
대파, 소고기.
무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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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이가 요마.
근데 나는 뭐 손목으로 이래서 맨날 아픈데 뭐.
어허.
뭐 장난감이라도 쥐어주고 해야지. 이진상 씨, 이진상 씨,
여보 리모컨이 어디 갔어? 나도 여유 있게 TV 좀 보자.
이진상 씨, 아빠한테. 둘, 넷, 여섯.
돼요?
안 와서.
힘든데요? 그건 왜 넣어? 분유는?
아, 잡내 제거.
잡내 제거를 분유로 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분유물에 원래 잡내 제거해야 돼. 우유를 못 먹으니까.
안에 들어간 털 빼줄게.
뭐가 들어갔는데?
털.
그럼 나 혼자 먹어도 되지? 잘됐다. 나 이거 지울 거다. 나 회사 먹어. 야, 지아야, 7시 27분인데 이놈이가. 이놈이가.
신분증은 가져오셨죠, 오늘?
네. 이 노란색만 쓰면 되는 거죠.
네.
또 해봐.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있자. 오. 가자. 짝조리, 짝조리. 어이, 오.
잘 가.
가자. 으짜, 으짜.
잘 가. 재밌게 놀아.
으짜. 어이.
안녕. 안녕. 정글에는 누가 누가 살까요? 둥둥 고릴라가 살지요. 둥가둥가 둥둥 둥가둥가둥 둥가둥가 둥둥 둥가둥가 둥둥 고릴라가 둥가둥둥.
네가 보여? 아니야, 아니야. 먹어. 지아야. 아, 참말로. 응. 일로 와봐. 이거 해보자. 이거 해보자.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뭐야? 이리 와봐. 너무 예쁘다. 어? 작은 선. 이렇게 단추를 열면 이거 봐봐. 이거 네 건데 왜 관심이 없어? 짜잔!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들어? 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박수! 마음에 들면 박수! 어때? 아, 마음에 들구나. 마음에 들구나. 아. 물도 한번 마셔. 물. 목마르니까. 응. 목마르니까 물도 마셔. 옳지? 아. 아, 아, 크게, 아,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옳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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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